할머니들의 투쟁의 세월을 모른 척할 수 없습니다. 칠십오 년 전 일제의 야만스러운 전쟁 범죄도 이를 부정하는 오늘날의 일본 정부의 태도에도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일이면 김학순 할머니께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최초 증언하신 지 이십구 년이 되는 날입니다. 내가 죽으면 아무도 말해줄 것 같지 않다라는 말을 들으면 할머니께서 왜 증언을 하셨는지, 왜 증언을 하셔야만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반일 반아베 청년학생 공동행동 기자회견에 참가하신 참가자 여러분,
증언을 할 때마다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것 같다는 말씀은 잔인한 전쟁 범죄를 겪어야 했던 소녀들이 역사의 산증인으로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들었는지 말해줍니다.
일 차 해산명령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러분들은 감염병 예방법상 사회적 거리두기 등 감염병 예방법에 위배되는 행위를 계속하고 있고, 아울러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상 미신고 불법 집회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부모님, 고향과 자신의 꿈 단절되었던 소녀들이 일제에 끌려가 얼마나 모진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까?
행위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이십 조 일 항 제이 호에 위반되는 행위로서
쇠창살로 된 생지옥에서 신발도 신지 못한 채 전쟁터로 끌려가야 했으며 하루에도 수많은 일본군을 상대해야 했고 모진 고문을 당해야 했습니다.
사수처리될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집회를 중단하시고 해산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집회를 진행하시면, 진행하시면
끔찍했던 전쟁 범죄를 외면하고 묻으려고 했던 일본 정부를 상대로 김학순 할머니께서는 내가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다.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상 형사처벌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이 선언이 종로경찰서 경비계장이 경찰서장의 명을 받아 이 차 해산명령합니다.
수많은 할머니들이 내가 역사의 산증인이다 라고 증언하셨습니다.
지금 즉시 집회를 중단하고 해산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십사일 기림일은 할머니들에게 있어서도 우리 민족에게 있어서도 가슴 아픈 역사를 풀어나가는 첫 단추입니다. 우리가 오늘 서 있는 이 거리가 어떤 거리입니까? 할머니들이 지난 이십구 년 동안 투쟁하신 거리입니다. 김학순 할머니는 국회 앞에서 농성을 하셨고 강덕경 할머니는 폐암 말기였을 때도 이곳에 나와 증언을 하셨습니다. 김복동 할머니는 어떻습니까? 별이 되시는 그날까지 일본 정부로부터 사죄와 배상을 요구했습니다. 수많은 할머니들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외치고 일본 정부의 군국주의 부활을 규탄했으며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투쟁하신 거리가 이 거리입니다. 그렇다면 소녀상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소녀상은 할머니들의 삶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단지 일본군 성노예제가 있었다는 역사적 사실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수요시위 천회차에 세워진 소녀상입니다. 문제를 해결해내고야 말겠다는 의지가 할머니들이 모두 별이 되신다 해도 후대들이 해결해 나가고야 말겠다는 그 약속이 담긴 소녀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처럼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나가겠다는 우리 민족의 염원이 바로 이 소녀상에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어떠합니까? 여전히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는 없었다고 최근에는 평창식물원에 있는 영원한 속죄상을 철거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강제징용의 역사를 왜곡하는 것도 모자라 더욱이 분노스러운 것은 야스쿠니 신사의 공물을 봉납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본이 다시 한번 이십일 세기 대동아 공약관으로 평화헌법을 개정해 전쟁 가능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본 정부의 앵무새인 친일 극우무리들은 이곳에 욱일기를 걸고 소녀상을 철거하라고 주장하고 심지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는 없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일본의 꼭두각시가 체결한 한일협정과 한일합의로 전쟁 범죄에 대해서 면죄부가 생긴다고 생각한다면 일본 정부는 단단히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민중들은 일본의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이 없는 한 끔찍한 전쟁 범죄를 잊지 못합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는 김학순 할머니의 첫 증언 이후 이십구 년이 지났지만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한일합의를 체결하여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으로 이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소녀상을 철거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요구하시는 사죄와 배상이 들어가 있지 않은 합의는 단순한 종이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곳에서 한일합의 폐기와 소녀상 철거에 반대해 천칠백 일 가까이 농성하고 있습니다. 수십 번의 집회와 기자회견, 수백 일의 일 인 시위, 세 번의 단식 농성을 진행했고 우리의 투쟁이 담긴 백서를 제작했습니다. 천칠백 일 가까이 폭우가 쏟아져도 시린 겨울에도 소녀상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소녀상 곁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들이 한일합의를 인정하지 않으셨고 한일합의로 우리 민족의 자존이 십억 엔에 팔려나가게 할 수 없었으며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가 해결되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소녀상 곁을 떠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곳에 있으면서 수많은 민중들의 뜨거운 반일의 함성을 들었고 우리의 투쟁을 지지하는 따뜻한 마음도 느꼈습니다. 투쟁 없이 전진할 수는 없습니다. 할머니들이 원하시고 우리 민족이 외치며 온 민족이 바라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은 오직 우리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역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할머니들의 이름을 가슴에 새기고 할머니들의 용기와 외침을 행동으로 대답할 것입니다. 일본 정부와 친일 극우무리들의 온갖 방해 책동이 난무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소녀상 옆에서 꿋꿋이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김학순 할머니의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첫 증언의 씨앗이 문제가 해결되어 우리 민족의 진정한 해방의 꽃으로 만발할 수 있도록 투쟁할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과 그렇게 할 것입니다. 투쟁!
네!
반일 반아베.
바위처럼 살아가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대.